만주, 홈메이지 만주. 음. 맥에 맞아요, 근데. 밖에 달라봐, 는 접시. <laughs> 이렇게 하 되는데. 어? 장모이 아, 뭐. 장어. 이렇게, 이렇게, 여기다 넣어서. 야, 소스 기가 막히네, 이거. 딱 한국 거예요, 한국. 매운 거. 너무 샷. 우리는 사랑하는 사이에요. 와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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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에그 고추 매운 거랑 이렇게 한그 그 한국 이 소스는 뭐지 이거? 저 소스가 한국 음식 뭐에다 먹는 건데 매운 거 찍어 먹는 거 이름 뭐죠? 아 음식 까먹었다. 한국에서 뭐 찍어 먹는 거야 저거? 무슨 일 있는데? 맛있는가? 그 중국집 가면 튀김만 두 찍어 먹는 거? 어우, 음? 음? 연불, 어서와요. 소세지 말고, 룸피아 음? 롬피아, 오뎅 말고. 오, 왔다, 왔다, 오뎅이야, 오뎅, 왔다. 오뎅, 맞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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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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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거리 오뎅 맞어 딱 그거 그 매운 거 있죠? 딱그맛이다딱그맛이다 딱 어? 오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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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오뎅 그 소스 있죠? 길거리 오뎅 안돼 블라키 블라키 Midnight. Alis yan. Bye-bye. Midnight. Midnight. Masok. Mas, mm? Bebe, kunin mo kasi midnight. Ay, yun ang dinuduro. Kuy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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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 존맛탱 음. 존나? 음. 맛있어? 탱은 뭐야 근데? 어은 <목소리>